여기에서 상단 위로 올라섰죠. 상단에서 일구육삼사 매수. 목표가는 어디? 당연히 볼린저 밴드 상단 일구육육이, 거의 백이십 틱 수익이 났죠. 매수를 들어간 이후에, 완성봉이 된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한 이십 분 만에 수익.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덤으로 남한산성도 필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외 선물의 선봉장 남한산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전에 시간에 약속드렸듯이 쌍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오 분 차트에 적용을 해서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하겠습니다. 많으신 분들이 질문도 많이 해주셨고 획기적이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만큼 쌍 볼린저 밴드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 개념만 이해를 하신다고 하면 굉장히 쉽게 거래를 하실 수가 있고 매일매일 수익을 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오 분짜리로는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차트의 오 분 차트예요. 그냥 여기에서 캔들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볼린저 밴드만 딱 입히면 돼요. 이 볼린저 밴드 일단 입히는데 이건 이십에 이 스탠다드 큰 볼린저 밴드예요. 그리고 작은 볼린저 밴드를 하나 또 집어 넣습니다. 이것도 스탠다드입니다. 이십에 영 점 이를 넣었어요. 큰 볼린저 밴드는 이십에 이고 작은 볼린저 밴드는 이십에 영 점 이를 넣었어요. 그러면 과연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십일 시 삼십오 분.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보통 이십일 시 삼십오 분이니까 지표 발표가 났겠죠. 지표 발표 후에 오 분짜리입니다. 볼린저 밴드 밑으로 완성봉이 됐죠. 매도를 진입을 한다. 이 자리가 이공이이공 점 칠오예요. 정확하게 여기에서 터치를 할 때 이 자리가 그냥 뭐 정확하죠. 매도. 그리고 어디서 청산? 볼린저 밴드 하단 이공구에서 청산. 그러면 사십 틱 정도 수익을 본 겁니다. 그리고 계속 또 있어. 또 올라오네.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매도. 이 자리가 이공이공구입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 이공일팔오예요. 여기도 수익이네. 벌써 짧은 시간 이십일 시 삼십 분에서 지금 이십이 시 삼십 분, 한 시간 동안에 두 번 들어가서 수익을 많이 냈죠. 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을 거예요. 그리고 또 기다렸어. 이공일구육에서 매도. 볼린저 밴드 하단 왔네. 청산. 이 자리가 이공일칠일. 거의 여기서도 이십 개니까 팔십 틱 이상의 수익을 냈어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왔기 때문에 진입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와 버렸죠. 매도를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어디에서 손절하느냐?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이공이공공에서 손절해요. 그러면 이공일구사에서 매도를 들어가서 이공이공공에 나왔어요. 그러면 약 이십 틱 정도의 손절로 빠져나오는 겁니다. 다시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공일구공에 다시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정확하게 볼린저 밴드 하단이 되겠죠. 그리고 이 선 위로 올라섰어요? 못 올라섰어요? 못 올라섰죠? 계속 포지션 유지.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청산. 그래서 이공일육칠에 나왔어요. 거의 백이십 틱 수익이에요.
아까 여기서 이십 틱 손실 난 거 백이십 틱으로 수익이에요. 그 다음 또 지났어요. 여기에서 또 매도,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 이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에서 청산. 그리고 다시 이공일육사에서 다시 매도 또 들어갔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 위로 올라섰죠. 올라섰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손절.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다시 이공일육사에서 또 매도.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 위로 올라섰죠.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서 이공일칠사에서 바로 손절. 이렇게 하루에 거래를 했을 때 전체적으로 승률이라든가 수익으로도 봤었을 때 이날은 굉장히 큰 수익으로 마감을 적겠죠. 단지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을 해서 열두 시 삼십 분까지 거래를 하면서 이렇게 리얼하게 우리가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그냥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근데 이걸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관적인 생각은 하지 말아야 돼요. 그냥 기계적으로 어? 내려왔네, 매도, 올라섰네, 손절, 올라탔네, 매수, 떨어졌네, 매도, 이것만 생각을 해야지. 아, 오늘 아까 지표가 어땠는데, 요즘 트럼프가 어떠는데, 뭐 미국 경제가 어떻다는데, 중국이 어떻다는데, 이런 생각을 자꾸 하거나, 지금 굉장히 가격이 높은 가격인데 여기서 매수 들어가기는 좀 뭐한데, 지금 가격이 워낙 낮은데, 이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슈팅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계적으로 이걸 쭉 계속 연습을 하세요. 그냥 지난 과거 차트 열어놓고요. 매수, 매도, 뭐 매수, 이거 눈으로 계속 반복 학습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또 뭐 지표가 발표가 되겠죠. 지표가 쫙 발표가 나오고 나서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상단 터치를 했죠. 일구삼팔구 여기서 매수. 목표가는 어디? 볼린저 밴드 상단이 돼요. 그러면 일구삼팔구, 일구오이육 이 금액만 해도 얼마입니까? 틱같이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어마무시하지. 쭉 있어요. 쭉 있다가 여기에서 한번 매수 들어갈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아래가 깨지지가 않았죠. 깨지지가 않았으면 포지션 유지. 근데 여기서 탁 깨졌어요. 그럼 뭐다? 만약에 여기에서 매수 들어간 거 청산을 안 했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청산, 손절과 동시에 스위칭 일구오일칠에서 매도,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 일구사구에서 청산, 이렇게도 거래가 됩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상단 위로 올라섰죠. 상단에서 일구육삼사 매수, 목표가는 어디? 당연히 볼린저 밴드 상단 일구육육이, 거의 백이십 틱 수익이 났죠. 다시 나는 여기에서 매수를 들어갔어요. 매수를 들어갔는데 하단이 깨져버렸죠. 일구육사에 매수를 들어가서 일구육삼사 바로 여기에서 손절. 그리고 어떻다? 바로 매도. 그 위로 매도 들어간 이후에 이 볼린저 밴드 위로 올라서지 못했어요. 기다렸더니 쫙 일구육공오까지 수익. 이렇게 거래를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진입한 이후에 오 분, 십 분, 십 분 만에 수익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확인하고 매수를 들어갔죠. 매수를 들어간 이후에 완성봉이 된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한 이십 분 만에 수익. 오 분 캔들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쌍 볼린저 밴드 가지고 오 분짜리로 거래를 했을 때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좀 더 이 개념에 대해서 궁금하신 건 이 전회차 쌍 볼린저 밴드의 개념, 그걸 꼭 보신 이후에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해가 빨라요. 거기에 충분히 많은 설명을 드렸고, 이번 이 시간에는 단순하게 오 분 차트에서 실질적으로 사실상 여러분들 대부분이 오 분 캔들 이하에서 많이 진입들을 많이 하셔요. 그래서 제가 별도로 오 분 캔들에서 어떻게 진입하고 손절하고, 여기에 보면 진입, 손절, 목표 다 나오죠. 청산자리, 손절자리, 진입자리 다 나오죠. 어떻게 리얼하게 거래를 하는지 한번 제가 복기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신호를 주는 프로그램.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작은 볼린저 아래로 완성봉이 되면 매도 시그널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매도 시그널이 나옵니다. 깨고 떨어지면. 그러다가 다시 위로 완성봉이 되면 매수 시그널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매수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구간이 나오기 전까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매도 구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매수가 떴죠. 왜? 위로 올라탔으니까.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캔들에서 다시 매도로 떴어요. 그건 뭐다? 여기서부터 이 구간은 다시 매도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매수 올라탔으니까, 그리고 다시 아래로 떨어지면 다시 매도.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계속해서 매도 쪽으로만 보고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그 쌍 볼린저 밴드 그 로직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제가 별도로 만들어서 일일이 사람 손과 눈으로 보는 것보다 프로그램으로 쭉쭉쭉쭉 돌려보면 굉장히 편하겠죠. 하나 또 볼게요. 얘도 그냥 프로그램으로 돌린 겁니다. 여기서 뭡니까? 매수 신호가 떴죠. 그리고 나서 한 번도 이 아래로 완성봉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계속 매수로만 공략을 하는 겁니다. 계속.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가 떴어요. 매도 신호가 뜨면 어때요? 이 위를 올라서질 못하죠. 아주 리얼하죠. 계속 매도, 매도, 매도. 이게 지금 한 시간짜리 캔들이니까요. 매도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시간 동안 계속 매도예요. 여섯 시간 동안이면요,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로소 다시 여기에서 이제 양봉으로 올라탔죠. 그러면 매수로 전환. 그리고 다시 음봉으로 됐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매도. 이 매도가 나온 이후에 어떻습니까? 여기 이 구간도 보세요. 한 번도 이 위로 올라타질 못했죠. 양봉으로 올라서지를 못했죠. 다 그냥 터치만 하고 내려오고 터치만 하고 내려오고. 그만큼 이게 정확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그러면 계속해서 여기까지 매도로만 공략을 하는 겁니다. 거의 뭐 한 이틀 정도 계속 매도 국면이 되겠죠. 그리고 이날 비로소 올라탔다가 다시 떨어지는 모습, 이것도 보시게 되면 시간상 뭐 지표 발표 정도 났겠죠. 아, 남한 선생님, 여기에서 저 매수를 들어갔어요. 근데 수익을 못 내고 어어 하다가 그냥 손실이 났어요. 매수가 맞아요? 매도가 맞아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볼린저 밴드 위에서는 매수고 아래에서는 매도예요. 근데 나는 여기에서 정확하게 올라탄 거 확인하고 매수를 들어갔는데 바로 빠져버렸다, 손실로 봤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그날의 시가선. 예를 들어서요, 그날의 시가선이 이렇게 있었다고 치자고요. 시가 아래에서는 매도만, 시가 위에서는 매수만. 이걸로 이제 한번 필터링을 하면 이런 걸 잡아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시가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서 매수는 안 들어가겠죠. 매도 시그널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가 아래니까 매도로만 공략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시가가 한 이 정도에나 있었겠죠. 시가 올라타고 거기다가 볼린저 밴드까지 올라타니까 이때부터는 매수가 되는 거겠죠. 여기도 매수였다가 매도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도 시가가 뭐 한 이 정도에나 걸쳐져 있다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래서 이 차트에다가 시가선을 갖다 놓으면 좀 더 이런 걸 필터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이게 지금 속성값이에요. 삼십에 일, 이십오에 영 점 구, 삼십에 영 점 팔, 수천 개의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려서 어떤 조합으로 했었을 때 수익이 가장 많고 또 승률이 가장 그래도 높고 최대 손실폭이 얼마고 수익률이 어떻다. 하지만 이 최대 손실폭은 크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limit이라든가 손절 이건 별도로 집어넣지 않고 프로그램을 돌렸기 때문에 의미 없는 숫자고요. 중요한 건 승률, 그 다음에 총 손익이 어떻게 났는지 그 데이터로 했을 때 그건 뭐다? 어떤 조합으로 속성값을 했었을 때 이렇게 수많은 속성값이 나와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작은 볼린저 밴드 이십에 영 점 삼이라고 그랬죠. 삼십에 일일 수도 있고요. 십오에 영 점 구일 수도 있고 십에 뭐 영 점 팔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속성값은 보통 오 분짜리는 일 개월, 육십 분짜리는 삼 개월 데이터를 아까처럼 이렇게 시스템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속성값을 제공을 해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아래 링크된 카톡 단톡방으로 문의를 주시면 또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